동네방네 이동복지관은 복지 자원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취약지역 주민들에게 찾아가는 주민 밀착형 사회복지 서비스로 사회복지관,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등의 이용시설이 없는 6개 면지역에서 2회기씩 진행하며 주민들이 사회복지시설에 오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당진 지역의 기관, 단체, 시설들이 함께 주민들을 찾아가는 형태로 진행하는 이동복지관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동복지관 운영을 도입한 계기는 당진 지역의 노년층 인구가 전체 인구의 15.3%를 차지하며 이미 고령사회에 진입했고 등록 장애인 수도 5.8%에 달하는 등 취약계층 대상자가 많은 반면 당진 시내권과 합덕읍권역 외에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부족해 많은 주민들이 복지 서비스를 제대로 누리고 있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당진시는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부터 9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아 동네방네 이동복지관 사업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지역사회 복지 자원과 연계한 네트워크 구성을 통해 의료, 문화, 여가, 생활지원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며 이동복지관을 통하여 받을 수 있는 서비스로는 당진시 보건소에서 제공하고 있는 치과진료, 기초검진, 치매 조기검진 등과 가전제품 수리 서비스, 북부사회복지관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불 세탁, 방충망 수선, 형광등 교체 등뿐만 아니라 노인복지관 이용 어르신들께서 하시는 하모니카 공연, 송산 종합사회복지관 이용자들의 사물놀이 공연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당진시청 행복키움 지원팀에서는 복지 서비스를 홍보하고 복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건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지역 주민들이 접근성 문제로 인해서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어도 이용하지 못하던 문제를 다소나마 해결하고 이동복지관 사업을 통해서 사례관리 대상자들을 발굴하고 연계하여 본 사업이 끝난 후에도 지속적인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한다는 측면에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복지 서비스 제공 외에도 노인과 장애인, 다문화 가족과 같은 취약계층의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캠페인과 취약계층이 참여하는 봉사활동도 병행할 예정으로 동네방네 이동복지관을 통해 2,400여 명의 지역 주민들이 복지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대면과 석문면, 대호지면, 정미면, 면천면, 순성면 6개면을 대상으로 오는 11월까지 총 12회기에 걸쳐 이동복지관을 운영할 방침입니다. 지역 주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살고 계신 지역에서 이동복지관 사업을 진행할 때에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운영시간 중 아무 때나 사업 진행 장소로 나오시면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대호지면과 고대면 지역을 대상으로 이동복지관 사업을 1회기씩 진행하였으며 4월 20일에는 순성면을 비롯하여 6월에는 면천면, 정미면, 석문면에서 1회기씩 더 진행하고 하반기에는 대호지면을 비롯한 6개 면에서 11월 9일까지 후반기 사업을 추가로 1회기씩 더 진행할 계획입니다. 당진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는 사회복지와 보건의료뿐만 아니라 사회보장과 관련된 교육, 문화, 주거, 고용, 환경 등의 영역에서 지역민들에게 소득과 서비스를 보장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이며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중심으로 사각지대에 있는 주민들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역할에 충실하고자 합니다. 또한 그동안 당진시의 사회복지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충분한 인프라 확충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 지역의 공공부문과 민간부문들의 사회보장 자원들을 연계하고 협력하게 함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역점을 둘 계획입니다.